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다이나믹 듀오입니다. 저 최자고요.
네, 전 개코입니다. 네, 4.19 혁명 국민문화제 락 페스티벌에 저희가 초대되었는데요.
너무 영광이죠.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민주주의 근간이 되는 4.19 혁명을 기리는 락 페스티벌이고 그래서 10년이나 됐대요.
네, 10주년이나 됐군요.
10주년이 됐는데 저희가 이제 저희 너무 박하시네요. 저희 좀 일찍 불러주시지.
네.
근데 아무튼 지금 이번에라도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.
네, 4월 18일 7시에 강북구청 야외 무대에서 펼쳐지니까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. 이제 날씨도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딱 놀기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되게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그날 오셔서 스트레스도 많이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그날 다들 어떻게 보면 신나게 놀면서 그 민주주의의 좋은 정신을 기리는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